4월 30일 만만한 뉴스입니다. 지난 24일 보건복지부는 추경 예산이 3,486억 원 편성됐고 국민 안전 확보 등을 위한 11개 사업이 구성됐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민생경제 지원을 위한 추경이 편성됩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부양의무자 재산 소득 환산율을 완화해 월 4.17%에서 2.08%로 인하합니다. 이에 따라 생계급여 대상자는 12,000가구가 확대돼 164억 원이 추가 반영되고 의료급여 대상자는 2만 5천 가구가 확대돼 688억 원이 추가 반영됩니다. 이와 함께 의료급여 미지급금 해소를 위해 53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또한 갑작스럽게 생계 유지가 곤란해진 저소득층에 긴급 생계비 등에 대한 지원을 확대해 204억 원이 투입됩니다. 노인 일자리 3만 개 확대와 함께 노인의 사회 참여 활성화와 노후생활 안정화 지원에 1,008억 원이 반영됩니다. 근로능력이 있는 조건부 수급자, 차상위자 등 저소득층 대상의 자활근로 1만 개를 확대하는 데는 336억 원이 투입됩니다. 특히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 대상 2,000명을 확대하기 위한 114억 원도 추경에 포함됐습니다. 미세먼지 대응 등 국민 안전 확보를 위한 추경도 편성됐는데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사회복지시설 거주자 234만 명을 대상으로 마스크가 지원됩니다. 여기에 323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또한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된 포항시 지진피해 주민 대상 심리치료를 위한 트라우마 치유센터 운영에는 5억 원이 소요됩니다. 복지부는 추경 예산안 국회 확정 후 신속한 집행이 가능하도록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립재활원은 지난 24일 서울시 강북구 국립재활원 내 건립부지에서 장애인 건강검진센터 건립공사 기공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장애인 건강검진센터는 장애인 건강권 및 의료 접근성 보장에 관한 법률 제7조에 근거해 건립하는 장애인 종합건강검진시설인데요. 이를 통해 장애인을 위한 기본 건강검진과 암검진 서비스 제공뿐만 아니라 특화된 검진 항목을 개발해 장애인의 특성을 고려한 생애 주기별 맞춤형 건강검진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장애 특성에 맞는 맞춤형 종합검진이 될 수 있도록 초음파실과 MRI실 등의 장애인 친화적 시설과 장비를 2020년까지 갖추게 됩니다. 국립재활원은 국가건강검진을 통해서 장애인이 건강 위험 요인과 질병을 조기에 발견해 최적의 치료를 받음으로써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장애인 건강검진센터가 건립되면 장애인이 자발적으로 건강검진에 참여할 수 있도록 예방의료 서비스의 이용 접근성을 높여 비장애인과의 국가건강검진 수검률 격차 해소에 기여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밝혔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웰페어뉴스 홈페이지와 장애인 신문, 복지TV 뉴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